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영어 의문문 만드는 법에 대해 배워볼 거예요. 영어 의문문은 생각보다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평서문은 다음과 같은 구조를 가집니다. 주어, 동사, 나머지 부분, 예를 들어 평서문.
You are happy.
하지만 의문문을 만들기 위해서는 주어와 동사의 위치를 바꿔야 합니다.
Are you happy?
도우미 동사 do, does, did. 현재 시제와 과거 시제를 사용할 때는 do, does, did 같은 도우미 동사를 사용해야 해요. 기본적으로 do는 I, you, we, they와 함께 사용하고 does는 he, she, it과 함께 사용합니다. 과거 시제에서는 did를 사용해요. 예를 들어 평서문.
He likes pizza. Does he like pizza? They played soccer. Did they play soccer?
여기서 도우미 동사가 사용될 때 주동사는 원형으로 돌아갑니다.
What, where, when, why, how.
의문사로 시작하는 질문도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What, where, when, why, how와 같은 의문사는 평서문 앞에 놓고 도우미 동사와 함께 사용됩니다. 예를 들어
You are coming. When are you coming? They play games. What do they play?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배운 것을 잘 기억해 두세요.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고 유익한 영어 문법 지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